우리의 수면 습관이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잤는데도 피곤하다 고 느끼곤 하죠. 이는 단순히 수면의 양이 아니라 질이 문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뇌는 수면 중 기억을 정리하고 독소를 제거하며 감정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탠퍼드 수면신경과 센터에 따르면 수면의 질이 낮은 사람은 알츠하이머 위험이 40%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수면이 뇌 건강과 이렇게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을까요? 깊은 수면 동안 뇌는 정보를 저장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독소를 제거하는데 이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치매 위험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뇌에 독이 되는 수면 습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불규칙한 수면 시간입니다. 둘째로, 자기 직전 스마트폰 사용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죠. 셋째는 과도한 카페인 섭취와 늦은 식사입니다. 넷째, TV나 라디오를 켜두고 자는 것 역시 렘수면을 방해합니다. 마지막으로 오후 늦게 1시간 이상 낮잠을 자는 것도 야간 수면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뇌 건강을 위한 올바른 수면 루틴은 어떻게 구성할까요? 첫째, 자기 전 1시간 동안 스마트폰 사용을 피하고 간접 조명을 활용하세요. 둘째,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금지하여 뇌 자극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셋째, 자기 전 따뜻한 허브차 한 잔으로 긴장을 풀어주고요. 넷째, 방 온도를 18, 20도로 유지하고 어두운 환경에서 잠들도록 하세요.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 10분 정도의 독서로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잘 자는 법을 기억해야 합니다. 조금만 습관을 조정하면 훨씬 더 맑고 또렷한 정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수면 루틴을 점검해보세요.